몸속에 돌처럼 딱딱한 결석이 생기는 병으로 그 통증이 출산의 고통에 버금갈 만큼 심한 질환이 있다는데요. 혹시 알고 계시는가요? 바로 요로결석입니다. 요로결석은 땀을 많이 흘려서 수분 배출이 많은 여름에 발병률이 높은데요. 여름에는 땀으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서 소변량이 절대적으로 줄어드는데 소변 내 칼슘, 수산염, 나트륨 등의 농도가 높아지게 되고 여러 무기, 유기 성분과 뭉쳐지면서 결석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점점 더워지는 이 시점부터는 물을 충분히 많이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천대 길병원 비뇨기과 윤상진 교수는 결석이 만들어지는 원인으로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와 식습관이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하셨는데요. 유전자는 어쩔 수 없으니 결석을 유발하는 음식을 알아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석을 유발하는 음식을 조사하던 중 충격적인 조합이 있어 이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자주 먹던 음식인데요. 바로 두부와 시금치 조합입니다. 두부는 대표적인 건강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의외로 두부는 우리 몸에 치명적인 문제를 낳기도 한다고 합니다. 2015년 상하이 저널에 따르면 중국의 한 남자가 신장결석 수술을 하는 도중 무려 420개의 돌을 꺼냈다는 소식으로 큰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 남자는 매일 식용 석고를 응고제로 쓴 두부를 많이 먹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두부를 만들 때 먹을 수 있는 식용 석고를 넣는다고 하는데요. 먹을 수 있는 식용 석고라고는 하지만 국내산 두부를 골라서 먹는 것이 조금 비싸더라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에 따르면 시금치에는 수산 성분이 많아 두부와 결합하여 수산칼슘으로 변해 몸속에서 돌처럼 굳어져 결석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두부와 시금치의 칼슘이 한꺼번에 모여 결석이 생길 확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시금치의 수산을 줄이기 위해서는 충분히 데친 다음 먹으면 되는데요. 데치지 않고 자주 먹을 경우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시금치와 두부의 조합을 먹고 싶으시다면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금치에 참깨를 넣으면 수산 함유량을 낮추고 칼슘 함유량은 늘려 칼슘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것인데요. 음식을 고소하게 하기 위해 참깨를 곱게 갈아 뿌려 먹으면 흡수율도 높아지니 참깨를 뿌려 드셔보세요. 참고로 시금치를 섭취하기 전 물에 30분 정도 담궈주면 이 과정에서 수산 성분이 물에 녹아 수산 성분이 줄어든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그럼 두부는 어떤 음식과 같이 먹으면 좋을까요?
바로 미역, 다시마, 김과 같은 해조류와 함께 드시면 좋은데요. 미역과 다시마가 두부의 단백질 대사 및 소화를 촉진시키기 때문입니다. 두부의 사포닌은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과다 섭취 시 체내 요오드를 배출시키는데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 조절을 돕는 필수 무기질로 두부를 먹을 때 해조류를 함께 먹는다면 체내 요오드 균형을 맞출 뿐만 아니라 갑상선 건강 및 소화 흡수를 높일 수 있어 곁들여 먹기를 권장드립니다. 미역국에 두부를 넣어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다음 결석 유발 음식은 검은콩입니다. 놀랍게도 검은콩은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수산 성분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과다 섭취는 콩팥 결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검은콩 역시 물에 장시간 담궈 놓으면 수산 성분이 감소하는데요. 조리 전 6시간에서 12시간 담궈 두시면 좋습니다. 검은 콩을 충분한 시간 끓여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유제품인데요. 특히 우유와 함께 먹으면 결석을 유발하거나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는 식품이 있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 생마를 갈아 우유와 함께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생마 껍질에 수산이 존재해 우유의 칼슘과 결합하여 수산칼슘 결정체를 형성하여 근육통, 신장염, 요로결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릴 적 우유에 설탕을 섞어 먹어본 적 있으시죠? 달달한 설탕 맛과 고소한 우유는 정말 별미였는데 우유의 지방 성분이 설탕의 맛을 부드럽게 하여 설탕 섭취를 나도 모르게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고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져 쉽게 살이 찌고 잘 빠지지 않는 체질로 바뀌게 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설탕은 혈액을 산성화시키는데 몸에서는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가져와 사용한다고 하니 맛있다고 우유와 설탕은 절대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카페인인데요. 대표적인 식품이 커피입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 잠이 깨고 근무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카페인이 든 커피는 신장을 더 일하게 만들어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의 맥주와 커피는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결석을 예방하는 작용도 있지만 사실 단기적으로 소변량이 늘어서 작은 크기의 결석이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이지 반복적으로 오래 자주 섭취하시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커피 외에도 차와 탄산음료에도 카페인이 많아 소변의 칼슘 농도를 증가시키며 술에는 칼슘이나 인산 성분 때문에 결석이 잘 생길 수 있으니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붉은 육류인데요. 붉은 고기에는 요산과 퓨린의 함유량이 높아 통풍이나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다량 몸에 들어오게 되면 다량의 활성산소가 형성되어 소변을 산성화시키는 요인이 되는데요.
결석 형성을 억제하는 구연산의 생성을 막아 결국 신장결석과 신장 손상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요로결석을 예방하려면 물을 충분히 마셔 소변 속에 칼슘, 인산염 등의 농도가 과포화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은데요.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보다 자신의 소변 색깔이 더 이상 연해지지 않을 정도로 물의 섭취량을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구연산 함유 음식을 드시면 좋은데요. 구연산은 결석 형성을 억제하는데 소변의 구연산 농도가 낮은 경우에도 결석이 잘 생깁니다. 레몬이나 오렌지 등 신맛이 나는 과일에 많이 들어있으니 주스로 마셔도 좋겠습니다. 또한 적절한 운동도 필요한데요. 평소에 많이 걷거나 수시로 스트레칭 또는 조깅 등을 해주면 결석이 커져서 요관에 붙을 정도의 크기가 되기 전에 자연적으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과음이나 과식을 피하고 특히 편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출산의 고통보다 심하다는 요로결석을 피하기 위해 다양한 음식을 소개드렸는데요. 정말 음식 챙겨 먹기 힘드시죠? 명심하실 것은 너무 과하게만 먹지 않고 적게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2리터 정도의 물을 잘 챙겨 드시고 결석으로 고통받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